아니 뭐해 여러분? 아, 여, 아 여러분?
어, 모르겠다. 난 맛있게 먹었다.
아니 나 없는데 시비를 걸었어? 끌린 거야?
아니, 쟤네가 끌려, 끌었어.
누가 누가 그랩 당했는데?
난 아니야.
카카야? 카카 사람
아니, 난 처음에
설마 여기 없는 얘야?
몰라?
어, 저 적티, 아, 저, 저, 우리랑 파티 아니네.
네. 그 이거 그랩 때문에 죽어. 쟤 빵탱 있어서 바로 연계돼.
그니까, 멍청하게.
괜찮아 괜찮아. 나이스 나이스. 일로 와 이 새끼. 어디가 이 새끼야. 죽어 이 새끼야.
냠냠.
아싸, 잡았다.
아, 한 개다.
아, 미안, 갈게. 어,
아, 똥집! 똥집 맞고 가버렸잖아.
야무, 야무지게 맞았네.
또, 똥침?
똥집 뭐 개통. 아, 아.
뭔
예?
가는 중 가는 중. 해도 돼 해도 돼.
올바른 길을 놔두고.
나이스. 일로와 징크스 일로와. 어디 이 새끼가 뒤질래 너? 아 이건 아니야.
가, 가비.
아 맞았어. 한 대 맞았어. 어 대포냐? 아 이것도 맞냐? 끌지마 끌지마. 아니 왜 여러분 다 레벨 오야?
정말 피버야 잡아 잡아 잡아.
아, 씨, 스킬이 없네.
아이씨, 그래.
왜 다 레벨이 오야? 이상해요. 좀 버그인가봐요. 어 일로와 이 새끼야.
나이스. 어, 잡겠다.
어디가 일로와.
아, 까,
어... 어 배가 존나 없. 난 넣어줘야지 여보.
응?
내 거를 내 거를 내 삐.
네.
어 살려보냈어?
잡았다, 잡았다.
일로 와, 이 새끼. 나 프리스터 이제. 아, 잡았지롱!
일어나서 다시 덤벼라.
네, 형? 나이스.
요거지.
가불해줘, 까까야.
어, 아, 아, 징크스 궁.
어, 그거 들어가면 안 되지. 아이고, 패시브 오잖아. 어쩔 건데, 이 새끼야. 일로와. 앙, 한 대.
어우, 씨.
됐다.
나 가요. <laughs> 어우.
잡아버렸지, 예측으로.
방심, 시발.
아, 월시다. 들어간다, 이 새끼. 이 새끼 남자네.
어,
와우.
나이스.
잘했다, 근데.
음, 참.
여보, 부시에 있어, 부시에. 애들이 들어, 알아서 들어오니까.
아, 아, 아.
이렇게 할 때. 나이스.
어우, 나도 죽고. 어?
아이고.
아, 응. 죽었네. 에헤. 땅.
아, 너무 아파. 토너먼트 개좋대네.
다 잡아라, 다 잡아라. 나이스, 나이스. 아이고.
괜찮아, 우리. 우리가 이겨.
어, <laughs> 뭐대? 야구지네.
아, 뭐네, 이 코너 나왔어? 우와, 잘 컸네? 여보는 진패스만 해주면 돼요.
어, 응. 내 맘대로 되나 모르겠다. <laughs>
그러니까 최대한 부시에 있어, 그냥. 앞에 나오지 말고. 아까 피들처럼 부시에 잘 적용해봐.
어,
상태.
아이고 이게? 아씨!
아,
아, 얘 이거 같구나. 형 리안 리안 하나만 가요 해뿌리다.
어.
아까 잘했어 잘했어.
아,
그래도 시드라도 했잖아.
어이!
괜찮아 라크랬어. 바깥 건데? Q만 날려봐. W다. Nice. Q 한 번 더? 어, 어, 뒤, 아, 뒤, 뒤, 아깝다.
아, 어이쿠! 어휴,
오, 무빙 뭐야?
죽을 뻔했지, 뭐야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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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한 번 존나 없네. 이거 무심들.
오.
아, 씨.
아,
늦었다.
아하이.
이거 나 민다, 그냥.
내 잡으려고. 난리다. 어? 어.
어, 깜,
잘 가요. 빵태, 빵태, 빵태 니었다. 박스 가라, 박스 가.
음.
박스 쪽으로 가.
한 보여주고.
아,
깎아야, 깎아야, 박스 쪽으로 가.
다섯 꼬시고. 어씨. 할, 할 수 있는 게 없다.
오, 너 나 이기냐? 너 나 이기냐?
밥 먹자!
나이스.
아, 씨발.
아,
먹어. 한입 못했나?
아,
궁으로 마무리하려다가.
아, 씨, 잔소리 안 할랬는데.
너 밥 먹는 거 잘 먹, 아, 가자!
그래.
아, 빵태다, 빵태다, 빵태, 빵태, 빵태.
야, 아직 미니언 먹어도 되지 않나?
아직 남았어요, 얘.
네. 아직 네 마리 남았어.
어, 그래, 아직 많이 남았네.
먹어치운 소환사수가 빵이네. <laughs>
응?
먹어치운 소환사수가 빵이야.
나 세 명 먹었는데?
어, 빵태 데리고 왔다. 하자, 하자, 하자. 해도 돼, 해도 돼. 빵 쳤으면 해도 돼.
아,
나이스.
나 뒤 죽음.
괜찮아. 앞라인 없으면 얘네 뭐 없어.
음,
이거. 빵태 바로 녹였다. 억제기 부시고 그냥 죽자.
어, 다 죽는 거야?
음.
아, 징크스 부분 좀? 아니, 니. 아, 여기에 마체 가면은 애들 좋아 죽을 텐데.
어, 어, 걸렸다.
누구한테 걸렸어, 누구한테?
징크스. 어?
야, 여보?
뭐 해줘? 뭐야? 뭐고?
들어온다, 이거. 어디? 누구한테?
밥 먹자!
밥 먹자.
<laughs>
어, 다이브 할 거야.
<laughs> 씨, 채팅이.